그러니까네. 그 말이 맞지 뭐 그래. 지가 짜.
야, 하지마, 하지마. 아우, 아닌 게 아니라, 야, 어.
야, 나는 왜, 야, 네가 한번 시범을 보여줘봐.
큰절을 올릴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요렇게 딱 나왔지.
어, 어.
사실상 이제 어, 한복 치마를 어, 긴 거를 입으면 사실상 발이 안 보여. 근데 큰절 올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손을 요렇게 올렸지.
아, 그건 알아.
어, 올, 올렸으면 점점 점점 내려가면서 다리를 요렇게 꽈.
다리. 어. 아, 내려가면서 꼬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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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꽈가지고 요렇게 이제 쫙 앉아서 요렇게 대고빠가 이렇게 딱 좋아요. 요렇게 하고 이제 살살 이렇게 올리는 거야.
오케이. 야, 나와봐.
어, 어, 이제 알았지?
이제 알았어.
어.
대가리를 웃지 마!
웃지 마!
나는 지금 진지해 죽겠어.
그럼.
배우는 거야, 이런.
어.
모르면 배우는 거야, 사람은.
그치. 모르면 자꾸로 배워야 돼. 어, 내려오면서 어, 다리를 꼰다. 실시. 그러니까 주저앉는다. 실시. 야!
안해, 씨.
다리를 꼬고 그냥 다리 뻗고 철퍼덕 앉는 게 아니라 이 새끼야. 무릎을 구부리고 이렇게 주저앉는 거라고. 꿨지? 어.
맞지?
무릎을 구부려 이렇게 다리를 어. 아빠 다리 있잖아. 아빠 다리 그거 아빠 다리 해서 이제 앉는 거 있잖아. 어 그렇게 옳지. 앉아. 아우 참. 아우 내가 내가 저 새끼 가르치느라고요 배고파기 지진나.
안해, 지랄하고.
야
이거 두 번만 했다, 씨발, 방구통 작살 나갔어, 이거. 아, 아, 아.
하지마 하지마. 니는 어, 이 새끼는 하고 잡아도 어, 낄럭지가 짧아갖고 안 뒤야. 어.
길어서 좋겠다, 씨.
그래 니는 짧아서 좋겠다.
그래.
아, 아닌 게 아니라 어, 다시 한번 인사드려야지.
어.
어, 요 새끼 마누라 꽃분이 인사 올리겠습니다. 진짜 맞아. 어, 이 새끼가 진짜 내 거라고. 어, 그러니까 껄떡대지 말어. 어.
누가 껄떡대?
아니 저것들이 니한테 껄떡댈까봐. 야 진짜 맞.
저 줘도 안 가져가, 지랄하고.
어, 진짜 맞아. 저거들끼리 이제 쏙닥쏙닥 하잖아.
줘도 안 먹어, 저거. 야, 넌 좀 내려가. 왜 이렇게 길어? 어? 내려가야지, 네가. 그럼 딱 나왔으면 내려가야지.
어.
이래야지 눈구녕 사이즈가 맞지.
그치, 눈 근육 사이즈가.
그럼 이래야지 맞는 거지, 지랄하고.
아유, 아닌 게 아니라 끼는 년이 짧은 새끼한테 맞춰야지 어떡하겠어.
입장 바꿔 생각해봐. 네가 올라와봐.
그치?
<laughs> 이거는 더 밸런스가 안 맞네. 야, 차라리 네가 끼 올라와. 내가 내려갈게.
몰라.
어.
그렇지. 이렇게 해야지 사이즈가 맞는 거야.
아우, 그치.
눈구녕 사이즈가 맞지. 이러면.
어때요? 한 쌍의 바퀴벌레처럼 잘 어울리죠? 어. 어떻게 했다고? 안 맞는다고? 엄마, 이 새끼랑 나랑 밸런스는 안 맞아도 그 밤 열두 시 땡 치면은 그 이제는 어 짝짓기 하는 거 있잖아. 그거는 구멍은 다 잘 맞아. 어.
야!
어?
어르신들 앞에서 무식하게 짝짓기가 뭐야?
아니야?
여자가 돼가지고 고급스럽게 말을 해야지 천박하게 말을 지랄하고 지랄이야.
아, 죄송합니다.
밤 열두 시에 짝짓기 한다는 거는 무식한 새끼들이 하는 얘기고, 고급지게 밤 열두 시에 교배를 한다고 그래.
어. 그럼 어찌게 말해? 고급지게. 어. 아, 교배.
교배.
어.
지랄.
엄마, 어, 교배할 때는 무리가 없어. 아닌 게 아니라 그 컴컴한데도 어, 구멍은 잘 찾더라고, 이 새끼가.
어. 그럼 교배할 때만큼은 잘해 내가.
어. 그거는 어찌 그렇게 한 방에 잘 끼들어오는지 모르겠어.
그렇지. 남자는 체력은 국력, 국력은 정력, 능력은 괴력, 괴력은 힘이 좋아해.
그렇지, 힘이 좋아야지.
그렇지.
어, 솔직히 깨놓고 이야기해서 아닌 게 아니라 이 새끼 볼 거 뭐가 있어요.
아.
어, 나빤데기 바빠. 인민군이 씹다 버린 오이지같이 생겼잖아. 어, 근데 내가 이제는 대불고 사는 이유는 뭐냐? 낮일보다도 밤일을 끝내주게 잘하거든.
그럼.
그래서 대불고 사는 거요.
그럼.
어, 그거 빼봐. 어, 시체지. 아닌 게 아니라 우리 아빠 거 거시기 와라버시 데스네. 이 새끼 거는 새빨부 데스네.
빨리
얼마나 좋아. 어, 그거 저들 아주 그냥 환장하네, 환장해.
힘이 좋아.
언니, 네 굶은 지 오래됐냐?
굶은, 굶은 지가 오래됐어.
어?
생긴 거 봐봐봐. 뺀질뺀질하게 생겨가지고.
어차피 조금 다 팔렸어. 뭘 고개 돌려. 진작에 다 파, 봤는데.
그래, 야, 어, 야, 야, 나왔으니까 있잖아.
어, 어,
너하고 나하고 이제 뭔 쇼를 하나 해야 돼.
어,
이거 오늘 갯마리가 왜 자꾸 내려가고 지랄이야. <laughs> 어, 노래도 해야 되고, 쇼도 해야 되고, 어,
어. 아, 그러면은 어르신들이 많으니까는 어, 둘이서 이제는 장구를 칠까 아니면 창가를 하나 하고 갈까?
물어봐봐.
물어볼까?
어,
어떻게 요 새끼하고 요년하고 우리 어르신들이 계시니까 장구를 치는데 음악이 어떤 거냐면 우리 어르신들 요즘에 백세 시대잖아요. 그래갖고 백세 인생이란 노래 인기가 어, 엄청나잖아. 그래가지고 그 음악을 우리는 디스코풍으로 해가지고 어, 백세 인생이라는 음악을 틀고 장구를 칠까요? 아니면 창가를 한 자락 불러드릴까? 자,
장가.